구석구석 코리아, 이번에 찾은 여행지는 과연 어디? 여기도 보물 저기도 보물로 가득한 경남 거창. 백두대간이 품은 금원산에서 만난 신비한 풍경. Very very 맛있는 베리 농원에서 맛본 특별한 맛. 허허, 그리고 재미있는 전설이 깃든 수승대까지. 구석구석 코리아와 함께 출발! 제일 먼저 찾은 여행지는 바로 백두대간이 품은 산.
제가 왜 원숭이 흉내를 내고 있냐고요? 이것은 바로 금원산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금빛 원숭이에 대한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전설을 더 자세하게 알려주실 분이 계시는데 그분 만나러 지금 갈 겁니다.
아비가일을 원숭이로 변신하게 한 금원산. 금빛 원숭이가 뛰어놀았다고 전해지는데요. 과연 어떤 곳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비게일 씨. 네.
선생님, 여기가 금원산이라고 들었는데 이름이 좀 독특하네요.
예, 맞아요. 예, 여기 옛날에 황금 원숭이가 살았는데요. 너무 말썽을 부려서 지나가던 도승이 그 커다란 바위에다 가뒀대요. 그러고부터 그 바위가 원숭이 얼굴을 닮았다 해서 낫바위, 어원이 변해서 또 낫바위라고도 해가지고 지금 낫바위라고 불러지고 있어요.
아, 그래요? 불쌍한 원숭이.
그러게 말이에요.
네.
<laughs> 예.
선생님, 그럼 여기 금원산에서 어떤 걸 볼 수 있나요?
금원산에는 보물이 많이 있어요. 예, 그 중에서도 이쪽 코스가 보물이 많이 있죠.
오, 그래요?
예.
저 보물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네, 보물.
그러면 같이 보러 갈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보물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그 중에서도 보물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는 아비가일. 울창한 숲 사이를 거쳐 제일 먼저 발견한 보물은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있는 게 뭐예요?
저게 문바위예요.
문바위요?
네네.
완전 크다! 우와, 가까이 가서 봐도 되죠?
그렇죠.
우와, 갑시다, 갑시다. 오, 신기. 우와, 커, 엄청 커!
무려 아파트 3층 높이의 어마어마한 바위, 높이 50m, 둘레 150m. 그 압도적인 크기에 놀랄 수밖에 없다는데요. 근데 또 놀라운 사실이 있답니다.
여기 바위가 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땅에 박혀있지 않고 떠있는 단이람으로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바위예요.
아니, 그냥도 가장 큰 바위인 것 같은데 떠있는 바위 중도 가장 큰 바위라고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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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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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여기 혹시 들어가 봐도 돼요?
아, 들어가 보셔도 돼요. 여기는 토속신앙을 믿는 분들이 이 안에 와서 뭐 공도 드리고 그렇게 하는 곳이에요.
하나의 바위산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커다란 문바위, 그 아래에 들어가 봤는데요.
와, 근데 바위 밑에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네요.
그렇죠.
네.
비도 안 맞지, 시원하지. 예, 색다른 힘이 솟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런가요? 뭔가 온몸이 근질근질한데. 그러면 이 바위를 확 들어버릴까요?
예, 예. 들어보세요.
나 아비 슈퍼우먼, 전국 곳곳 여행지의 보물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소개하기 위해 오늘도 힘을 써본다.
아, 선생님, 아까 보물 보여주신다고 걸어와도 걸어와도 보물 여기 있습니다. 말씀이 없으세요.
다 왔습니다.
어디예요?
자, 여기 보세요. 짠!
어? 아니 이건 아비가일이 제일 싫어하는 계단?
계단이 보물이구나. 아, 예쁘다, 보물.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108계단을 걸어 올라가면 보물이 나옵니다.
108계단.
아, 네네.
Oh my God.
인생이 다 그런 거야.
오, 뭐야 이거?
여기 <laughs> 동굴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인생은 미완성.
계단 또 있었어요.
네네. 보물 찾으러 가야 하는 계단은 이 정도는 돼야죠.
갑시다.
올라가 볼까요?
갑자기 힘이 생겼어요.
108계단을 지나 도착한 곳엔 보물 제530호 가섭암지 마애여래 삼존 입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소원명당인데요.
와, 선생님, 들어와 보니까 커다란 바위에 불상이 있네요.
아, 네. 여기가 보물 535 마애 삼존불입니다. 고려 예종 임금님이 돌아가신 어머니를 위해서 동굴 안에 암벽에다 새겨놓았거든요. 누구나 한 가지 소원씩은 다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러면 이곳에서 소원을 빌면 되겠네요.
아, 맞아요.
바위 사이에 숨어있는 소원명당에서 아비가일도 잠시 소원을 빌어봅니다. 과연 어떤 소원을 빌었을까요?
구석구석 코리아 1000년 프로그램 될 수 있기를 소원을 빌겠사옵니다.
천년 장수 프로그램 가자! 청량한 물소리 따라 찾아간 다음 명소는 슬라이드와 같이 미끄러지는 유안청 제2폭포.
와, 여기 너무 시원해 보이죠? 딱 여길 보니까 물놀이를 하고 싶어요. 그 빨간 튜브 있잖아요. 딱 그 안에 앉아가지고 둔둔둔둔 이렇게 내려오면서 시원하게 으악 소리도 질러주고 물도 적시고, 와, 진짜 시원하겠네요. 와,
그리고 20m 높이의 유황청 제1폭포. 화강암 절벽을 시원하게 낙하하는 모습에 가슴이 그냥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와,
시원하죠?
엄청 시원해요. 아니, 여름에 여기 금원산에 오면 더위를 모르겠어요. 당장이라도 퐁당 빠지고 싶어요. 와,
보기만 해도 심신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것이 바로 자연의 신비함 아닐까요? 그 소중함을 직접 몸으로 만끽해 봅니다.
자연을 만나고 보고 느끼고 정말 자연과 함께한 여행이었는데요. 이번 여름, 더운 여름 휴가 때 여러분 힐링하러 놀러오세요.
푸르른 산을 끼고 있는 이곳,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농원이 자리하고 있다는데요. 과연 어디일까요?
와, 여기 거창은 역시 이 자연이 너무나 아름답고 풍부한 것 같아요. 딱 보시죠. 정말 멋지지 않아요? 여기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또 다다다다 들어가면은 왠지 더 깜짝 놀랄 만한 선물이 있을 것 같아요.
선물을 기대하고 있는 아비가일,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까요? 아니 근데 나무 사이에 있는 저건 뭐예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산딸기 따고 있어요, 산딸기.
산딸기. 이게 산딸기예요?
네. 네, 요게 산딸기예요.
와, 이 빨간 열매가 산딸기구나.
네네네.
오.
이맘때쯤 이렇게 예쁘게 붉은 빛을 내며 영그는 산딸기, 거창의 비옥한 토질에서 특히 잘 자란다고 합니다.
여기가 베리 농장인데 블랙베리, 블루베리, 산딸기, 복분자, 아로니아 이렇게 진한 색깔이 나는 베리류만 재배하고 있어요.
그렇지, 우리 먹보가일이 가만히 있을 수 없지요. 뭐 먹어봐야 맛을 알 것 같은데, 근데 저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맛있다.
아유, 자꾸 드시는 것 같은데 드신 만큼 따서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아, 그럴까요?
한번 따보실래요?
좋습니다. 저 일 잘해요. 시키면 주세요.
아비가일 산딸기 따는 일꾼으로 변신. 산딸기가 망가지지 않도록 살살 따주면 오케이. 그런데 이곳엔 이 빨간 산딸기 친구도 같이 자라고 있대요.
사장님, 아, 근데 이거 산딸기 색깔이 좀 이상하네요.
얘는 산딸기가 아니고 복분자.
복분자!
그 유명한 복분자!
검붉은 빛깔의 기력 보강제 복분자. 근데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베리류로 다양하게 소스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고, 또 이 딸기를 막 그냥 갈아서 이렇게 우리가 스무디로 많이 마실 수 있고.
진짜요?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산딸기도 많이 땄고 복분자도 많이 땄으니까 사장님이 잘하시는 그 베리 음식들 좀 맛 좀 보게 해주세요.
아, 그럼요. 같이 가시죠.
좋아요. 예. 좋습니다. 가시죠.
과연 어떤 메뉴를 맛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아니 이건 돈가스? 산딸기 복분자와는 무언가 연관이 있어 보이지 않는데 어떤 비밀이 숨어 있나요? 설마 이게 끝이 아니죠?
이 돈가스는 소스가 기가 막혀요. 그래서 소스 같은 경우에는 베리를 넣어서 만든 소스.
항아리에서 숙성을 시킨 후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효모로 만들 경우 단맛과 신맛이 은은해져 먹을 때 부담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산딸기 소스로 비벼먹는 꽃 비빔밥까지 완성! 보기만 해도 상큼이 터지는 특별한 한상 차림, 이제 즐겨보아요.
정말 very very beautiful하고 very very delicious 할 것 같고 정말 very very nice한 이 밥상. 아니, 과일 하나로 정말 다양한 음식들 만들 수 있는 거네요.
그럼요. 다양하게 소스를 활용할 수도 있고, 이런 그 비빔밥에 양념 간장으로 또 여기에도 베리가 들어갔어요.
이런 비빔밥 먹어본 적 있으십니까? 비빔밥의 반란을 꿈꾼다. 꽃 비빔밥, 소스의 대변신, 내 속에 고추장 없다, 베리 있다.
와, 생전에 이런 밥 진짜 처음이네요.
가벼운 음식에 어울리는 이 더운 계절에 즐기기에 딱이겠죠.
너무 상큼해요.
그래요?
아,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요?
네. 살아있는 채소, 살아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요?
베리 없다? 아니, 베리 있다. 돈가스 속에 숨어있는 산딸기 블루베리 복분자 소스. 폴리페놀부터 사포닌, 비타민까지 베리를 가미해서 영양까지 very very 높아진 그런 효과, 어린이들도 좋아하겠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겠네요. 짠!
베리 품은 돈가스의 맛 어떨까요?
맛있네요, 사장님.
맛있어요?
네, 정말요. 이 돈가스는 기름기 하나도 안 느껴지고 정말 담백하고 바삭하면서 그 속에 있는 고기는 부드럽고, 와, 너무 고소하고 좋은데요? 저는 돈가스 느끼해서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강추.
역시 디저트를 빼놓을 수 없겠죠. 상큼한 아이스크림과 스무디를 빼놓고는 베리 음식을 논할 수 없지 말입니다.
집에서 보고 계시는 여러분, very very 부러우시죠? 이 음식들 very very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거창으로 오세요.
자연이 알려주는 놀라움의 연속. 거창 여행이 계속되는 가운데 더위를 가시게 하는 비손님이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거창에서 아주 아름다운 곳이 있는데요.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더더욱 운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멋진 곳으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계곡 한가운데 위치한 화강암 암반. 그 주위를 타고 흐르는 청정한 계곡물. 날 좋은 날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는 거창의 또 다른 보물 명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선생님, 제가요, 이 수승대 오늘 처음 보게 됐는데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거창에서 이 수승대를 빼면 안 되는 곳인데 경치가 뛰어나게 아름다워서 푹 찾아와서 바라보는 바위고요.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지정되어 있는 거북바위인데 이게 바로 명승지다라는 곳입니다.
빼어난 자연 경관을 이루고 있어 지난 2008년에 명승 제53호로 지정된 곳. 특히 재미있는 전설도 깃들어 있는데요. 어느 옛날 수승대를 지키고 있는 거북이가 있었는데 홍수로 인해 다른 마을을 지키던 거북이가 떠내려오게 됩니다. 두 마리의 거북은 싸우게 되고 결국 수승대를 지키던 거북이가 이깁니다. 그 거북이가 나중에 거북바위가 되었답니다.
이 거북바위 수승대가 처음부터 수승대가 아니었었어요. 옛날에는 수송대라는 이름을 가졌었거든요.
수송대.
1543년에 퇴계 이황 선생께서 인근 마을에 오셔요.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오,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하는데 왜 근심을 넣었지? 그래서 이게 안 어울린다 해가지고 바꿔준 게 지금의 수승대.
이름만 바꾼 것이 아니라 시도 바위에 새겨놓았습니다.
바위의 모습도 멋지지만 이름도 멋지네요.
네, 그렇죠.
관수루라고 불리는 이 정자는 기둥을 유심히 살펴봐야 하는데요. 휘어진 나무 모양을 그대로 살려 기둥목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했기 때문인데요.
제가 봤을 때 이 기둥 말이죠. 저를 좀 닮은 것 같아요.
아, 무슨 자신감? 오, 그 이 라인으로 이렇게 자신 있게 나온다고요?
S라인이라고 하지요. S라인.
수승대 보물찾기는 계속됩니다. 조금만 걷다 보면 바로 이 서원이 나오는데요. 과연 어떤 곳일까요?
여기도 이렇게 멋진 곳이 있네요.
네, 멋진 곳이죠. 여기가 뭐 하는 곳이 있을 것 같아요.
글쎄요, 이 한자를 보니까 공부를 하던 곳이었나 봐요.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공부 배우는 곳이 바로 여기였었대. 자, 어제 내준 숙제 모두 다 해왔는가? 한번 읊어보세요.
하늘 정 따지 건물 지붕이 집.
어제 뭐 했어? 잤어?
아, 열심히 공부할게요.
열심히 해.
청정 자연의 풍경 따라 이어져 자리한 오랜 역사의 보물들, 그 발자취를 찾아 소중한 의미를 되새긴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비가일이 한 곡 뽑습니다.
비가 내리고 배가 고프면 난 하늘을 생각해요. 그래서 거창의 아주 유명한 한우의 맛을 보러 왔습니다. 그 맛이 궁금하시다면 저를 따라오시죠.
난 쑥을 먹고 자란 거창 한우라고 해. 어머, 쑥을 먹어서 육질이 부드럽고 DHA까지 함유된 게 특징이지. 마블링 어때? 고급지지.
쑥을 먹이는 이유가.
일단은 쑥 자체가 저희 지역이 청정 지역에서 나는, 봄에서 나는 자란 쑥을 사료에 첨가해서 먹어보니까 고기에서 DHA 함량이 좀 높아지고, 그리고 마블링 자체도 이렇게 골고루 퍼지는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육질과 개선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쑥을 먹여서 키우고 있습니다.
쑥을 먹고 쑥쑥 자란 거창 쑥 한우, 이제 제대로 한번 즐겨볼까요?
자, 여러분, 거창하면 한우, 한우하면 거창! 드디어 저 아비가일도 그 맛을 보게 됐습니다.
아름다운 선홍빛에 뛴다, 가슴이 뛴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맛있는 거창의 한우! 맛있겠어요. 맛있겠어요. 거창의 한우가 맛있겠어요.
춤이 절로 나오게 하는 엄청난 비주얼. 이제 숯불 위에 곱게 올려줄 차례죠. 살짝만 구워서 육즙 가두기.
와, 이 고기 빛깔 좀 보십시오. 곱다고 와.
먼저 치맛살 입으로 쏙.
야, 너무 맛있다. 치맛살 여기저기서 많이 먹어봤잖아요. 촉촉함이 살아있고 연하고 이렇게나 부드러운 줄.
내가 바로 1등급 중에 1등급 살치살. 입에 넣으면 사르르 사라지는 기적을 맛보게 될 것이야. 육즙 폭탄 맛보시겠슈?
육즙 착 하고 나오는데 육즙 자체에서 단맛이 나와요. 우와, 신기하다.
에이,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고기 하면은 뭐 저 씹는 맛이 있어야지요. 등심 출격이요. 등심이 있기까지 기다림도 그저 <laughs> 즐겁기만 하답니다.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행복한 시간, 먹을 시간, 한우를 만날 시간. 역시다 역시. 이 등심 있잖아요. 마블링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담백하고 고소하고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네요.
고기 다 내 입으로 들어와 들어와. 한 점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꼭꼭 씹을 거예요.
역시 이 거창의 한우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역시 역시라는 게 진짜 역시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진짜 진짜 맛있는 한우 드실 분들 거창으로 출발! Very very 배가 나왔어요. 배가 very very 나왔어요.
아, 좀 있으면 또 다 꺼져요. <laughs>
그럼 꺼지면 돈가스 하나만 더. 얼굴은 V라인, 몸에도 S라인. 이 살치살 먹으면 있잖아요. 혹시 살찌는 거 아니겠죠? 오래오래 함께해요, 피디님. 도망갈 수 없어.